어, 그 다음에 이제 퍼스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제가 여기서는 사업을 했어요. 제가 여기서는 저, 제 학원을 차려서 실제로 했고 굉장히 좋은 기억이 많은데요. 제가 이제 학생들을 거기서 가르쳤는데 한인 학생들을 많이 가르쳤고 중국인 학생도 가르치고 했는데 한인 학생들을 많이 가르쳤기 때문에 이제 한국 분들을 많이 만났어요. 음, 그 퍼스는 정말로 사실은 적응만 잘하면 살기 굉장히 좋은 곳이에요. 어, 북적이지 않고 사람들도 많이 없고. 근데 한 가지 Aboriginal이 정말 많아요. <laughs> 그게 제가 이거는 뭐 나쁘다 좋다 이걸 떠나서 제가 처음에는 어, 뭐 시드니, 그다음 브리스번, 골드코스트, 멜번 이쪽 지역에서 살았기 때문에 사실 거기에는 Aboriginal 친구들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어, 그냥 살면서 아, 말만 들었지 뭐 많이 사는지 아닌지 잘 몰랐거든요. 그 노스 테리토리하고 그 중심부에 울룰루 있는 그 동네에 많이 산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퍼스 가서 처음 봤습니다. 그게 진짜 많이 봤어요. 그게 정말로 많고, 그리고 제 바로 집 앞에 어, Aboriginal 그 친구들이 살았어요. 좋은 기억도 있고 안 좋은 기억도 있는데 그건 이제 나중에 썰로 풀기로 하고. <laughs> 그래서 약간 어떤 분들은 치안이 안 좋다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왜냐면 어, 다른 동네에 비해서 약간 이제 Aboriginal 이런 친구들도 많고 그래서 조금 위험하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있는데 사실은 그렇진 않고요. Aboriginal 친구들이 막 어택하거나 그러진 않으니까요. 근데 실제로 이런 건 있어요. 막 창문을 깨서 훔쳐가거나 그런 일은 종종 있고, 저도 오토바이를 어, 제 오토바이가 박살난 경험도 있고요. 그래서 그런 점에서는 조금 위험할 수 있지만 실제로 막 가격을 당하거나 그런 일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어, 제가 퍼스에서 가장 좋아했던 것과 안 좋아했던 것을 동시에 차지하는 것은 바로 날씨입니다. 아, 저번에 제가 다른 강의에서도 말씀드린 적 있지만 퍼스 정말 춥고요. 정말 더워요. 그래서 가끔은 진짜 머리가 어지러울 정도로 덥고 진짜 뼈가 으스러질 정도로 춥습니다. 그래서 퍼스는, 어, 전부 다 전기장판을 사고 있어요. 한국에서 살 필요는 없고요. 왜냐하면 호주 내에서도 전기장판을 파는데 그게 사실은 되게 질이 좋아요. <laughs> 저는 그 왜냐면 침대 위에 우리는 이렇게 딱 올리는 그런 걸 쓰잖아요. 근데 호주에서는 침대에 커버로 이렇게 씌울 수 있는 전기장판이 나오는데 그게 굉장히 좋아요. 그게 어디서 팔더라? 울월스에서도 팔고 콜스에서도 파는데 그게 진짜 저는 너무 좋더라고요. 막 흔들리지 않고 움직이지도 않고. 그래서 저는 굉장히 좋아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전기장판 무조건 있어야 돼요. 굳이 가져가지 마세요. 거기 사면 됩니다. 아, 그리고 퍼스는 직업이 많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어, 퍼스는 이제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마이닝이나 뭐 이런 그 건설업에서 일하시는 친구들이 일 구하기 굉장히 좋은 곳이고, 그리고 남자분들이 tiling을 정말 많이 하세요. 특히 tiling은 호주 내 어디서나 전부 다 한국인들이 꽉 잡고 있는 거 아시죠? 특히 퍼스에 tiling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고, 제 지인분들도 대부분 한국 지인분들은 다 tiling을 하시는 분들이세요. 어, 되게 윤리의식이 투철하고, 그리고 절대 늦지 않고 일도 확 잘하니까 사람들이 정말 좋아하고, 페인트 공 하시는 분들도 조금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이 퍼스에 가시는 분들은 대부분 약간 그쪽에서 종사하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퍼스에서 어, 근처에 되게 한인 교회도 많고 그런 것 같아서 한국 분들이 되게 도움을 많이 받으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커뮤니티도 되게 잘 돼 있는 편이고, 사실은 제가 학생들을 가르치곤 했지만 저는 이제 남자친구도 이제 외국인이고 프랑스인이도 그러다 보니까 별로 그렇게 한국 이제 커뮤니티 뭐 교회 가거나 이런 거는 못했어요. 하지만 워낙에 학생들이 전해주는 전달하는 그런 게 많아서 한국 분들이 어떻게 사는지 많이 들었는데, 음. 퍼스는 어, 본인이 노력만 한다면 직업을 찾는 것도 그렇게 어렵지 않고, 그리고 동네도 괜찮고, 정말 저는 오스본 파크 근처에 살았거든요. 근데 그 동네가 되게 좋았어요. 이제 저는 호주에서 나쁜 기억이 별로 없기 때문에 다 좋았는데 어, 주변에 정말 음, 갈 데도 많고, 특히 아, 스카보로 비치 근처에서 살사 댄스 하고 막 그랬었는데 그 기억이 지금도 생각해보면 너무 황홀하고 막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호주에 진짜 다양한 동네가 있는데 뭐 이거는 저래서 가고 저건 저래서 가지만 가기 전에 어떤 동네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는 알고 가시면 좋겠죠. 그리고 제가 조언을 해드리자면 차는 꼭 필요합니다. 차가 없으면 여행하는 게 너무 불편해요. 근데 저도 저는 차 운전을 절대 못하거든요. 왜냐면 너무 무서워요. 저 방향감각도 없고 큰 사고를 낼 것 같아서 전 운전을 절대 하지 않는데 면허는 있어요. 근데 스쿠터는 탑니다. <laughs> 왜냐면 스쿠터는 다쳐도 저 혼자 다치니까요. 약간 남을 해치는 것보다 저가 다치는 거니까 그거는 좀, 좀 낫겠다 싶더라고요. 스쿠터 탔는데 스쿠 그 호주에서는 이게 진짜 있어요. 중고 나라가 정말 잘 돼 있어요. <laughs> 중고 나라가 있다는 건 아닌데 중고 시장이 정말로 잘 발달돼 있어요. 그래서 뭐든지 중고로 잘 사고 잘 팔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중고를 살 때 너무 싼 거에 집중하지 말고 좋은 물건을 좀 값을 좋게 사더라도 나중에 똑같이 좋은 가격으로 팔면 되니까요. 너무 싼 거를 찾지 말고 좀 좋은 중고를 사세요. 중고 시장이 너무 잘 돼 있었어요. 차 팔고 싶으면 언제든지 팔 수 있고 언제든지 살 수 있어요. 저는 어, 오토바이를 살 때 그 당시에 팔백 불을 주고 샀거든요. 근데 팔 때는 천 불에 팔았어요. 그래서 얼마나 잘 이렇게 negotiation, 협상을 하는지에 따라서 이제 또 그런 거 달라지니까 그런 팁도 내가 나중에 다 나눠볼게요. 어, 호주에 가신다니 너무 좋겠네요. 저도 이제 지금은 미국에 살고 있지만 저는 또 언제 이제 호주로 갈지 막 기대하고 있어요. 진짜 호주는 마음의 고향이고 너무너무 좋았던 곳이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워홀이나 유학이나 이민이나 다양한 이유 때문에 호주로 가실 준비하고 있는 거 아시, 아는데 아, 너무 기대되고요. 저는 여러분들 대신해서 막 제가 설레어요. 너무 좋았던 경험이 많아서. 그래서 호주에 워홀을 갈까 말까 고민하신다면 절대 주저하지 말고 꼭 가시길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정말로 배울 게 많고 여러분들의 마음도 평안해질 것이며 진짜 다양한 경험을 해볼 수 있고 다양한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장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회가 있으시다면 꼭 가시길 추천드리고, 또 그 가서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 영어 공부 팁, 그리고 영어를 못할 때 어떻게 해서 직업을 얻을 수 있을지, 그 다음에 뭐 직업을 찾는 거 어떤 직업들이 있는지 뭐 그런 것도 제가 한번 다 공유해 보겠습니다. 어, 이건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강의는 아니에요. 강의는 아니고 좀 더 편안하게 제가 얘기를 하는 거고요. 사실 강의를 준비할 때는 제가 어떤 얘기할지 다 이렇게 시나리오처럼 준비를 해서 철저하게 하는 편인데, 이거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누나처럼 언니처럼 이렇게 같이 얘기를 해보는 시간처럼 해서 자주 찾아올게요. 그래서 제가 너무 준비를 많이 하다 보면은 어, 너무 강의가 늦게 올라오거나 그 다음에 자주 못 올리니까요. 이렇게 좀 더 편안하게 편안한 방식으로 자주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너무 강의식으로 멘트를 마무리하려고 하는데 아무튼 여러분들 호주로 얼른 오세요. 아니, 얼른 가세요. 아, 정말 좋은 나라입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안녕.